네, 오늘은 184에서 185페이지 명제의 역과 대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명제 P이면 Q이다. 지금 이 조건 두 개가 뭐뭐이면 뭐뭐이다로 연결된 가정과 결론의 문장이죠. 그쵸? 이 녀석에서 역과 대우라는 개념이 나와요. 자, 일단은 기호로 한번 보면요. P이면 Q이다 라는 명제를 지금 Q이면 P이다. 가정이 결론이 됐고요. 결론이 가정. 이게 위치가 바뀌었죠. 그쵸? 이렇게 되었을 때 이런 녀석을 역이라고 하고요. Not Q는 네, Q가 아니다죠. 그쵸? Q가 아니다. Not P는 P가 아니다죠. 그쵸? 가정과 결론을 앞뒤 바꾸는데 서로 부정을 해서 바꾸면은 이런 녀석은 대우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좀 이제 이해를 돕기 위해서 선생님이 상황을 하나 가정을 해봤어요. 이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선생님 미션 문제 사실 여러분들 등교 수업을 했으면 이걸로 하려고 했는데요. 이 예시 한번 잘 보세요. 잠깐만 이거 네, 알파고랑 바나나랑 카푸치노 세 명이서 흉가 공포 체험을 간 거예요. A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가면 너희들 모두 다 들어가는 거다. 지금 잘 보세요. 처음에 이렇게 선언을 했어요. B가 내가 한 명, 그럼 한 명이라도 안 가면 너도 안 들어가는 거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쵸? 이 말한 의도는 뭐겠어요? 네가 말한 거랑 똑같지 않겠느냐 이런 얘기로, 이런 의미로 생각을 했겠죠. 그쵸? 그러니까 A가 그렇지, 난 약속은 지켜라고 얘기를 했고요. A가 가면 나도 가야지 라고 말했습니다. 자, 근데 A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갑자기 너무 무섭다. C가 그래서 A 용기를 북돋기 위해서 모두 다 들어가면은 너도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아까 한 말 있으니까 당연히 그렇겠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지금 B가 말한 거 한번 주목을 해볼게요. 자, A가 분명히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거랑 똑같은 의미랍시고 다른 식으로 얘기를 했죠. 그쵸? 이 문장을 조금 분석을 해볼까요? 자, 여기서 내가 가면, 자, 이게 가정이 되겠죠. 그쵸? 가정이 돼요. 자, 이런 가정이 있으면은 너희도 모두 들어가는 거다.
이게 결론이 되는 겁니다. 그죠? 가정과 결론이 있는데, 자, 그럼 이거 밑에 문장 한번 보도록 하세요. 한 명이라도 안 가면 너도 안 간다가 되는 거죠. 그쵸? 이거는 안 간다라는 표현이 두 번 사용돼서 둘 다 부정이 돼요. 근데 뭐의 부정일지 한번 보도록 하세요. 자, 위에 A 문장에서 첫 번째 문장을 P라는 가정이라고 하고요. 뒤에 문장을 Q라는 결론이라고 얘기를 했을 때요. 밑에 문장 한 명이라도 안 가면 이 문장은 not Q이죠. 사실 결론을 부정한 겁니다. 너희가 모두 다 들어가는 거다의 반대말은 이제 한 명이라도 안 간다 이게 되는 거죠. 자, 이게 not Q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여기 뒤에 있는 이 문장은 어때요? P, 내가 가는 게 가정이었는데, 그러니까 이때 내가 A잖아요. 그렇죠? A가 가는 게 가정이었는데 A가 안 간다 이게 결론이면요. 이거는 처음 이 P를 부정한 거, not P가 되는 거죠. 그쵸? 그럼 이 말뜻을 봤을 때 여러분 어때요? 얘네들 같은 얘기 맞나요? 같은 얘기가 맞죠? 그쵸? 자, 그래서 위에 문장 P면 Q이다. 이 녀석이랑요, 이 녀석이랑 의미가 같은 게요. 이 결론을 부정한 not Q가 not P이다가 되는 겁니다. 자, 이게 기존 명제이면요. 이 밑에 있는 녀석을 대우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얘네 둘 의미가 같다라고 생각했던 것처럼요. 명제가 참이면요. 항상 대우가 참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관계를 살펴보기 위해서 오늘 역과 대우를 한번 살펴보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원래 교과서로 다시 한번 돌아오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P면 Q이다 해서요. PQ의 위치를 바꿔보기도 할 거고요. 부정을 해보기도 할 거예요. 자, 아까 했던 내용 다시 짚어줄게요. P랑 Q 가정과 결론이 있을 때 위치만 바꾼 이 녀석은요, 역이라고 얘기를 할 거고요. 자, 가정과 결론을 서로 부정해서 앞뒤를 바꾸면 이 녀석은 대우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그쵸? 구체적인 예시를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스로 확인하기입니다. 자, 명제가 나와 있어요. X는 1이면 조건이고 x제곱은 1이다. 아, 조건이고 이 조건 두 개를 뭐뭇이면 뭐뭇이다. P면 Q 형태로 나타낸 거죠. 그쵸? 이 녀석의 역은 뭐라고 했어요? 가정과 결론을 바꾼 거.
Q이면 P이다가 역이죠. 그쵸? 이때 Q는 x제곱은 1이고요. P는 x는 1입니다. 자, 이렇게 Q이면 P이다를 읽어주면 x제곱은 1이면 x는 1이다 이렇게 되죠. 역은 지금 얘 이 문장이 되는 거예요. 대우는 어떻게 한다 했어요? P이면 Q이다 문장을 not Q이면은 not P이다. 부정을 해서 앞뒤 바꾼다고 했죠. 그쵸? 자, Q는 x제곱은 1이었으니까요. not Q는 x제곱은 1이 아니다. 그리고 P가 x는 1이었으니까요. not P는 x는 1이 아니다. 자, 이렇게 되겠죠. 그쵸? 이렇게 역과 대우를 표현하는 방법까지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요. 명제의 참이랑 역대우의 참, 명제의 거짓이랑 역대우의 거짓. 그러니까 이건 참과 거짓의 관계가 사실은 밀접한 연관관계가 있어요. 예제 1번 살펴보고요. 밑에 내용 통해서 내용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예제 1번 이제 제시된 명제는 이래요. X 곱하기 y가 0이면 x는 0이고 y는 0이다. 자, 이거는 지금 참이에요, 거짓이에요? X 곱하기 y가 0이라는 소리는, 자, x는 0 또는 y는 0이라는 소리죠. 그쵸? 자, 그러니까 x가 1, y가 0. 자, 이렇게 돼도 xy는 0이 돼요. 자, 그럼 이 경우에는 x는 0이고 y는 0이다. 이게 만족하지 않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사실 얘는 거짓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아, 자, 이거 헷갈리나요? 다시 xy가 곱해서 0이면은 x가 0인 동시에 y가 0이어야 되는데 x가 1이고 y가 0이면요. xy가 0 맞는데 x는 0이고 y는 0이 아니죠. 그쵸? 그러니까 이런 틀린 예, 반례가 있으니까 거짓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이때 역과 대우의 참 거짓 관계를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은 이 녀석의 지금 역은 어떻게 되나요? 역은 지금 이게 가정이죠. 이게 가정이기 때문에 이게 결론인데 결론이 가정으로 와서 이 가정이 결론으로 와서 이 문장이 돼요. X는 0이고 y는 0이면 xy는 0이다. 근데 이건 너무 명백히 참인 거죠. 그쵸? 여기서부터 알 수 있는 게 뭐예요? 이 역은 참이에요. 당연히 참이지. x랑 y가 0인데 곱해서 당연히 0이지. 그러니까 역은 사실 명제의 참 거짓과 관계가 있어요, 없어요? 관계가 없습니다. 사실 지금 여기서는 이 명제가 거짓일 때 지금 역이 참으로 나오긴 했는데 또 다른 예시에서는 거짓일 때 똑같이 거짓일 수도 있고 참일 때 참일 수도 있어요. 일치할 수 있는데 지금 이 경우에는 참인 겁니다. 여러분들 기억해야 될 거는 역이라는 녀석은, 명제 역이라는 녀석은 원래 명제의 참 거짓에 전혀 관계가 없어요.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또 대우 한번 살펴볼게요. 자, 명제의 대우는 x가 0, y가 0. 지금 이 가정 부분에, 이 결론 부분의 부정이죠. 이게 가정으로 가는데 x가 0인 동시에 y는 0, 이거의 부정은 x가 0 아니거나 y가 0 아니거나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xy 곱해서 0, 이거의 부정이 결론으로 가야 되겠죠. Xy가 곱했을 때 0이 아니다가 되는 거예요. 자, 이게 대우 문장인데, 자, 이거는 참일까요? 자, x가 마이너스 1, y가 0이면은 곱했을 때 0이 되니깐요. 곱했을 때 0이 아니다라는 결론이 틀린 게 되겠네요. 자, 이런 반례가 또 존재하니깐요. 이 대우는 거짓이 됩니다. 원래 명제가 거짓이었더니 대우 명제도 거짓이었죠. 그리고 우리가 아까 살펴본 무슨 예야? 이 예. 이 예에서도요. 원래 명제가 참이었을 때 대우 명제도 참이 됐었죠. 그쵸? 자, 이렇게 지금 원래 명제의 참 거짓과 관계되고 똑같이 일치하게 되는 거는 대우입니다. 대우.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두 가지 결론을 얻은 거예요. 역은 명제 참 거짓과 관계가 없고 대우는 명제가 참이면은 대우도 참이고 명제가 거짓이면은 대우도 거짓이 되는 거기 때문에요. 이 두 가지를 잘 구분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구체적으로 명제의 대우가 원래 명제와 참거짓을 같이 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여기 이 내용을 쌤이 요약해서 간단하게 좀 얘기를 해줄게요. 원래 명제가 P이면 Q이다 입니다. 이 녀석이 만약에 참이 되려면은 어떤 식이 성립이 돼야 되냐면요. 첫 번째 이 가정 부분의 진리집합이 결론 부분의 진리집합에 이렇게 포함돼야 되겠죠? 그쵸? 자, 그러면 이때 이거를 바로 또 대우로 한번 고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우 명제는요.
Not Q이면은 not P다 이렇게 되겠죠. 그쵸? 만약에 이 대우 명제에도 이 not P의 네, 진리집합이 not Q의 진리집합에 포함되면 이것도 참이라고 할 수가 있을 텐데요. Not Q의 진리집합은요, 지금 Q가 아니다니까 Q의 여집합이 되겠죠. Not P의 진리집합은 P가 아니다니까 P의 여집합이 돼요. 그쵸? 그림으로 한번 파악을 해볼게요. P가 Q에 포함이 돼요. 그러면은 P가 Q에 이렇게 포함이 되죠. 그쵸? 자, 이때 Q의 여집합은 어디예요? Q를 중심으로 Q의 바깥쪽 이 부분입니다. 사실 여기가 이렇게 색칠돼야 돼요. 그쵸? 근데 P의 여집합은 어때요? P의 여집합은 노란 부분 포함되나요? 그쵸? 노란 부분 당연히 포함되고 이 P를 기준으로 이 바깥쪽만 색칠되면 돼요. 이 연두색 구간이죠. 그쵸? 노란색 구간은 연두색 구간에 당연히 포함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부분집합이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그러니까 항상 이게 만족되면은 얘가 만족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명제가 참이면은 대우도 참, 반대로 명제가 거짓이면은 대우도 거짓이 되는 겁니다. 자, 그 내용을 여기에다가 정리를 해 뒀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 3번 같은 경우 선생님 풀지는 않을 건데 한번 보세요. 자, 얘가 참이면요, 항상 참인 거는 역이 되겠어요? 대우가 되겠어요? 역은 관계 없다니까? 이 녀석의 대우를 찾아야 되겠죠? 자, 그럼 여러분들이 한번 고민을 해 보도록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184에서 185페이지 문제 1, 2, 3 여러분들 직접 한번 풀어보도록 하시고요. 여러분 익힘 문제 273페이지에 있어요. 273페이지에 8번 문제까지 한번 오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 주세요.
자, 그러면은 문제 같이 한번 볼게요. 첫 번째 문제, x는 y랑 같으면은, x랑 y가 같으면은 제곱이랑 y제곱. 자, 이거 뭐 참거짓 따졌을 때는 참인 것 같은데 지금 참거짓을 묻는 게 아니라 역대우를 말하라고 했죠. 자, 앞에 있는 게 가정, 뒤에 있는 게 결론이면요. 역은 그래요. 가정이랑 결론을 바꾼 거라고 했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되겠죠. x제곱, y제곱이 같으면은 이거이면은 x는 y이다. 이거는 사실 참인데 우리 그 내용 다 봤으니까 이것까지 얘기해 봅시다. 지금 이 역은 참인가요? 그렇지 않을 수도 있죠. X가 마이너스 y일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역은 거짓, 참 거짓이 명제와 큰 관계가 없어요. 역은. 자, 대우. 대우는 not q이면 not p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쵸? 자, 그러면은 x제곱이랑 y제곱이 같은 게 q였으니까 같지 않다. 아니다가 가정이 되겠고요. 자, not p는 x와 y가 같지 않다. 이렇게 되겠죠. 그쵸? 이거 참거짓을 따지면 원래가 참이었기 때문에 얘도 당연히 참이 돼야 되겠어요. 대우는 원래 명제 참거짓을 따라갑니다. 자, 문제 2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xy가 실수일 때 명제 x 더하기 y가 0보다 크면은 x가 0보다 크거나 또는 y가 0보다 크다의 역과 대우를 말하고 그것의 참거짓을 판단해 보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역과 대우 성질을 살펴봤고요. 역은 상관없는데 대우가 원래 명제의 참과 거짓과 같다라는 걸 알고 있잖아요. 그럼 이 대우를 어떻게 활용을 하느냐? 자, 일단 이 명제를 이렇게 주어졌을 때 얘가 참인지 거짓인지 당장 모르죠. 그쵸? 그런데 얘가 참인지 거짓인지 알려면요, 논리적으로 뭔가 이제 다른 증명 방법이 필요하거나 아니면은 여러분들이 뭐 반례를 찾아서 거짓이란 걸 얘기해야 되는데 그게 쉽지 않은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하냐면요, 대우를 먼저 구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대우가 조금 더 간단할 때가 있거든요. 그 대우의 이제 참 거짓을 판단해서 참이든 거짓이든 나오면은 원래 명제도 같은 결론이 되겠죠. 그쵸? 자, 그럼 이 녀석을 대우로 한번 먼저 바꿔볼게요. 자, P, Q가 있을 때 not P가 어떻게 돼요? not Q가 어떻게 돼요? X가 0보다 크다 또는 Y가 0보다 크다는 X가 0 이하이다. 그리고 and가 돼요. And가 돼서 y가 0 이하이다. 이거 이면 이렇게 되겠죠. 그쵸? 자, 그리고 결론은 이 녀석의 부정이니까요. x 더하기 y가 0 이하이다. 이렇게 되는데요. 이거 맞는 얘기인가요? 둘 다 0 이하를 더했으니까 당연히 음수 또는 0이 나오겠죠. 그쵸? 이건 항상 참이 됩니다. 그럼 원래 명제도 대우랑 참거짓이 같다 했으니까 당연히 참이 되는 거예요. 문제 내용에 따라서 역도 한번 구해볼게요. 자, 역은 그 앞뒤만 바꾸면 된다 했어요. X가 0 또는 y가 0 이면 x 더하기 y가 0보다 크다. 자, 이거는 항상 성립하나요? 이건 성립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X가 만약에 1이고 y가 둘 중 하나 or 또는이기 때문에 하나만 성립하면 되니까 x가 0보다 큰 게 성립됐으니까 y는 뭐 마이너스 3 뭐 이런 거 가능하죠. 그쵸? 자, 그러면 얘네 둘 더했을 때 양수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얘는 거짓이에요. 네, 전혀 상관없어요. 역, 대우 뭐 이런 것 중에 역은 원래 명제랑 아무 상관이 없다라는 거 기억하면 됩니다. 자, 문제 3번 한번 볼게요. P이면 not Q이다. 자, 이 녀석의 부정 not, not Q이면은 자, 아닌 거에 아닌 거는 자, 이렇게 서로 상쇄되죠. 이거의 부정은 Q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not P다. 얘가 대우이죠. 대우, 원래 녀석이 참이면은 대우도 항상 참입니다. 2번이 항상 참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273페이지 문제 8번까지 마지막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PQR이라는 조건들이 있대요. 이 녀석이 가, 나를 모두 만족시킬 때 항상 참인 명제는 이렇게 물었습니다. 자, 가 볼게요. 조건 R이면은 조건 P이다. 이 녀석의 역이 참이라고 했죠. 그럼 뭐가 참인 거예요? 역은 앞뒤 바꾼 거예요. P이면 R이다. 얘가 참인 겁니다. 그쵸? 자, 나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 녀석의 대우는 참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으니까요. 사실 이 녀석 자체도 참이 되는 거죠. 그쵸? 그리고 또 뭐가 참이 돼요? 대우 한번 구해봅시다. Not Q는 not P의 not이니까 그냥 P 이렇게 되겠네요. 얘도 참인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 지금 하나, 둘, 세 개의 참인 사실을 아는데요. 이걸 조금 조합할 수가 있어요. 이게 조합이 될 수가 있겠다. 어떻게 조합이 되냐면요. Not Q이면요, P가 성립하죠. 근데 P가 성립하면은 R이 성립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not Q가 성립하면은 자동으로 R까지 연쇄적으로 성립하죠. 이런 걸 3단 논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not Q이면은 R이 성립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건 또 뭘로 바꿀 수가 있겠어요? Not R이면은 네, 지금 이 녀석의 대우 구하고 있는 거죠. 그냥 Q이다. 이것까지 성립하게 되는 겁니다. 성립하는 거 지금 뭐 여러 개 나왔죠? 그쵸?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 다섯 개 중에 보기에 있는 거 찾아주면 되겠어요. 뭐가 있어요? 아, 이거 있네요. 3번. 이렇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 오늘 여기까지 한번 풀어볼게요. 고생 많았습니다.